제가 반대쪽에 있는 건물에 사이공 스퀘어, 바로 베트남 호치민에서 최대 규모 짝퉁시장거든요. 여기 트럼프는 관세는 올리는 사건 있잖아요. 그때는 사이공 스퀘어 장인들이는 장사는 못하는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베트남에 사십육 퍼센트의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이 대미 관세율을 인하하겠다며 협상 의사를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베트남 지적재산권 침해와 위조품 생산의 주로 국가 지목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이공스퀘어와 같은 시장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의 위조품 유통의 악명 높은 시장 목록에 올라있어 단속의 주로 대상되고 있습니다. 이어 따라 베트남 미국 압박 피하기 위해서 지적재산권 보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사람이 많이 보니까 다시는 영업한 것 같은 기분인데요. 사람이 엄청 많죠, 여러분. 손님도 많고 관광객도 많아 쇼핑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왜 가냐면요, 제 유튜브는 구독자들이는 사이공 스퀘어 되게 관심하신 분은 많이 있더라고요. 린어이님, 사이공 스퀘어 요즘 어떻게 돼요? 린어이님, 사이공 스퀘어는 장사하나요? 사실 저도 몰라요. 제가 베트남 사람이지만 여기서 쇼핑하는 거는 아예 안 하거든요. 여기 주로 쇼핑하는 분들이 외국인이야. 특히 한국 사람, 유럽 사람, 중국 사람. 요즘은 사이공 스퀘어는 어떤 모습인지 자, 같이 탐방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여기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사실 나는 여기 가면 쫄려. 걱정돼. 왜냐면은 여기 카메라는 막 찍으면은 상인들이는 싫어하거든요. 좋아하지는 않아요. 여기서 얼굴에 뻔뻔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일단 나도 모르겠다. 그냥 가는 거야. 진짜 몰라. 많은 분들이 저한테 베트남어 어떻게 잘하냐 질문은 많이 있거든요. 전에 회사 다니는 팀장님 사실 쓰는 책거든요. 여기 들어가면은 큐알코드 있거든요. 연결하면은 음성 소리가 나와요. 혼자서도 편하게는 배울 수 있어요. 베트남어 발음 성조 강의 클릭하시면 다음에 음성 파일가 나오고 쉽게는 설명은 듣고 편하게는 어디든 공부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강사 꼬랑이 김효정입니다. 자, 베트남어는 다행스럽게도 알파벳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공부할 때 크게 거부감이 없습니다.
네. 베트남어 배우고 싶으신 분, 성조는 어렵다고 공부하기 힘들다고 하신 분, 이 책은 진짜 쉽게 초보도 알아볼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책이라서 김우정 선생님이 직접 강의해 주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바랍니다. 응. 오, 티셔츠 파는 곳. 어? 다시 판 것 같은데? 다시 손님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Hello em. <laughs> 어, 여기 다시 다시 버글버글했어. 음. 지난번에 제가 영상 찍을 때 여기서 어? 영업도 못하고 사람들이는 막 몰래 몰래는 영업하는데 지금은 안 그렇네. 지금은 막 엄청 많이 어? 많이 하고 있는 거네. 뭐지 이거? 어, 나도 약간은 좀 당황, 당황스러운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줄 몰랐어요. 아, 역시 사이공 스퀘어 실망하지 않고. 사실은 제가 여기서는 쇼핑은 많이 안 하거든요. 근데 항상은 여기 가는 게 느낀, 느낀 게 뭔지 알아요? 약간 재밌어요. 쇼핑 안 하더라도 구경만 해도 재밌어요. 오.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구독자인가요?
린어이 맞죠?
어, 네, 맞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Anh ơi, hello anh. <laughs> Anh bán lại khi nào vậy anh?
Bán lại tháng thử hai tháng nay rồi.
Là bây giờ là mọi người mở cửa lại bán hết luôn hả anh?
Bán bình thường lại.
오, 일단은 제가 이 시계 아저씨는 제 친구야, 친구. <laughs> 하도 너무 많이 찍어서 이제는 얼굴에 익숙해가지고 친구 돼버렸어요, 여러분. Anh ơi, bán cho khách nha. Bye bye anh. Dạ. Dạ. Hello anh đẹp trai. Hôm nay không có dán điện thoại. <laughs> Bây giờ là bán lại bình thường rồi hết rồi hả anh? Hết hết kiểm tra rồi hả?
Có nhưng mà
À, 단속는 들어가긴 가는데 단속하면서 아는 거도 판매하는 거야. Thôi, bán cho khách đi nha, em đi nha. 일단은 여러분 취향은 제가 모르니까 아, 뭐 보여줄까? 약간 저런함 없이는 보여줄까? 아니면은 신발? 아니면은 가방? 그런 거는 보여줄까? <laughs> 이런 옷들이 팝니다, 여러분. 티셔츠 뭐 그런 거들.
Người ta hay.
야, hello chị. <laughs>
Mà nếu mà có nhiều người vô coi mà em được uh, nhiều người theo dõi đó, nhớ chia phần trăm.
아. 아. <laughs> 근데 대부분 여기 옷이는 아, 벤탄시장보다 퀄리티는 조금 나긴 나는데 근데 그렇게는 막 많이 좋아하는 편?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영미? 오영미 티셔츠? 핑크 핑크? Cái này bao nhiêu vậy chị?
Cái đó hả? Nếu mà em mua thì rẻ thôi, bốn trăm.
아. 흥정할 수 있어요. 막 할인해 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벤탄시장보다 할인은 막 많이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 아니고 여러분 실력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 마이전 키친도 있네, 여러분. 내 거는 지금 마이전 키친을 입고 있거든요. 원단은 한번 볼까? 어? 거의 비슷하는데? 근데 이만 원이야, 이만 원. 어, 가격은 괜찮네, 여기. 티셔츠랑 그리고 반바지랑 이렇게 하는 가게요.
사이공스퀘어에서 이런 가게가 많아요. 오, 괜찮은 거 많네. 어, 이런 거 귀엽다. 이런 거. 이거 얼마지? Cái này bao nhiêu vậy chị? 이거는 백오십만 동이다. 흥천해야 돼요. 이 가격으로 사면은 좀 후고하는 것 같고 사칠오오사 이렇게 나중에 여, 여러분 궁금하시면은 여기 와도 돼요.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이 사장님은 모를 겁니다. 사장님 얼굴 보여줄게요. <laughs> 좀 까만게. <laughs> 남자 거 여기네. 에르메스. 음. 아, 이거는 삼십만 동이요. 십, 삼십만 동이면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에이, 이렇게 되는 거다. 귀엽네. <laughs> Cảm ơn em. <laughs> 이렇게 구경하는 것도 재밌네. 그래서 많은 외국인들이 막 짝퉁은 사지 않아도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구경하는 거 좀 재밌다야. 오, 신발. 신발도 있고. 음, 노비처 노비데오이네. 이렇게 민감하는 가게도 있고 항상 촬영하지 마시고 그런 가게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찍는 거. 왜냐하면은 싫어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예전에 여기서 막 단속할 때는 문 닫고 영업은 못 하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다시 이렇게 오픈하게 됐네요. 어, 여기 한국말 하있네? 마루네. 어, 여기 한국 사람의 장사하신 분들이는 좀 있기 때문에, 근데 한국 사람이 장사하면은 퀄리티는 조금이 더 높은 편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gasps> 와, 미쳤다. 에르메스. 야, 디오, 보테가, 그리고 또 디오. 근데 제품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 어? Bữa nay mình ít hàng lại rồi hả chị? Hôm nay mình treo ít lại rồi hả? Sao vậy? Bớt mấy cái mắc tiền lại rồi đúng không? À, à chắc cũng sợ vô kiểm tra nên là treo bớt. 예전에 막 샤넬 쫙, 디오 쫙, 그리고 그 에르메 쫙 이렇게 하는데 요즘은 단속은 무섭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은 좀 덜 비싸하는 거 이렇게 지원하는 거야. 손님은 원하시면은 이렇게 비싸하는 거는 막 보여주는 겁니다. 어, 이거 귀엽네. 근데 여기 이 가게에서 제가 아는 걸로 다른 가게보다 가격이 조금 비싸는 편이에요. 에르메스. 어, cái này bao nhiêu vậy chị?
사십육만 원 정도. <laughs> 오, 귀엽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합니다. <laughs> 디오거도 있습니다. 디오. Cái này bao nhiêu vậy chị? 어. 어, 이거는 오십만 원, 오십만 원. 근데 무거워요. 안내서 이렇게 생기는데 어, 괜찮네. 약간 베트남에서 그냥 이거 들고 가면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진짜 가짜는 헷갈리잖아요. mười hai triệu hả? 아, 이거는 육십이만 원, 아, 육십만 원이야. Hồi xưa em thấy là là Chanel một dòng, rồi Dior một dòng, rồi Hermes một dòng mà bây giờ cắt vô hết rồi hả? 이게 단속은 언제 들어가는지 모르니까 그래서는 그냥 평범한 거, 제일 평범한 거 여기서 이렇게 지연하고 단속 들어와도 이 정도는 손해도 되니까 그래서 비싸하는 거 아니면 손님이 사진이 보여주면은 그때는 장구죽에 가서 그냥 하는 거야. Cái này bao nhiêu vậy? Cái này dễ thương lắm. năm triệu hả? Là có bớt không chị? À, bớt hai trăm thôi á hả? À, không có bớt thêm á hả? 제가 저번에 매장에 가서 보는데 한 이백만 원 정도거든요. 이거 사백, 사백팔십만 동. 음. <laughs> 내가 진짜 거 안 써봐서 모르는데 그냥 다 보면은 어, 똑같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진짜 거 한번 써봐야 나중에는 아, 이거는 무슨 차이인지 그때는 알게 되는 거야. 와우, 귀엽네. 근데 그냥 보기만 한 거야, 여러분. Keeping, keeping. Em cảm ơn. <laughs> Cảm ơn chị nha. 베트남 손님도 있다. 어, 에르메스 새로운 것도 있나? 어, 에르메스. Ví dụ như Hermes của Nam này là bao nhiêu một đôi vậy chị?
Dạ hai triệu rưỡi, mua còn hai triệu ba.
이, 이거 저 신발은 베트남 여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거야. Cho em quay được không chị? Không, không quay được hả? <laughs> 어, 베팅 가게는 찍으려고 했는데 거부하네요. 오케이, 다른 데 한번 가보자. Quay được không? <laughs> 안 됐네. 아, 어, 여기 괜찮다. 여기 남자 옷이다, 남자 옷. 어, 이 친구 살짝은 좀 괜찮은 아이템은 좀 많이 있네. 어, 여기는 괜찮은 거 많이 파네. 여기 어디야? 잠깐만. 어, cửa hàng mình không có bảng hiệu hay là tên gì hết trơn vậy? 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에어컨 사십팔. <laughs> 아, 이거 깜정색도 있고 프라다 거는, 프라다 거는 또 있다. 오, 이거 이렇게 셀린 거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음, 아니야, 이거는 좀 이상해. 어. 와, 이거 귀엽다. 오, 이거 귀엽다. 이거 얼마야? 네, 뭐니요? 얼마요?
아니, 얼마냐고 물어보는데 가격이 알려주지 않고 되게 답답하네. 오, 여기는 이쁜 남자들이 이쁜 옷은 좀 많이 입는 편이요? 응. <laughs> 어, 알았어, 갈게. <laughs> 자꾸 가, 가라고 하네. 골프 가방 이거는 백이십만 동, 한 육만 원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저는 골프 용품은 잘 몰라요. 일단은 대부분 여기는 페라리, 그 말볼 이런 바지도 있고, 근데 가격이 아마 한국 주인보다 더 살 수도 있어요.
Cho em lên YouTube đấy.
<laughs> 아, 자꾸 자꾸 찍어달라고 하니까 미치겠네.
Sao đẹp trai như kiểu là vẫn còn ngây thơ chứ.
<laughs> 어, 몽클레 베팅 괜찮네. 여기 대부분 몽클레, 프라다, 그리고 어? 바람막이다. 어, 괜찮다. 이거는 백팔십만 동. Còn cái này à? 어, 이거는 이백, 이백오십만 동. 잠깐만 thử được không? 어, 이거는 양쪽이 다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바람막이거든요. 한국에 요즘 가을 날씨가 되잖아요. 오, 이거 괜찮네? 이거는 몽클레예요, 몽클레. 응. 이거는 여자 남자 다 돼요. 이거 이러면 이거는 이백오십만 동. 근데 만약에 여러분 사면은 흥정해야 돼요. 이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돼요. 응, 괜찮네. 이거 제일 큰 사이즈는 트위, 트위스 라지거든요. 안에서 싫으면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 나는 괜찮아 보임. 음, 어, 이거는 이렇게 생기는 거다. 몽클레 막 이렇게 생겨요, 여러분. 어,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이거도 이백오십만 동, 한국 돈으로 한 십삼만 원 정도 되거든요. 어, 이거 좀 오, 과하다. 이거도 양쪽에서 다 입을 수가 있대요. 음, 오, 이렇게? 이렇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음, 이거 솜, 안에 솜이, 오, 괜찮은데? 가벼워요, 여러분. 냄새는 없어요. 아마, 아마 한 오백 그램 정도가 되지. 헉, 오, 근데, 어, 이거 괜찮은데? 와, 어, 약간 가볍고, 어, 디자인도 괜찮고, 이십, 이십만 원거든요. 이십만 원? 내가 멋있지 않을까? <laughs> 오, 와, 괜찮네. Cái này cũng size là cũng ba ích lờ luôn á hả? 이거도 트위스 라지는 있습니다. 리모바. 와, 이쁘네. 리모와? 리모와는 언제 보든 이쁘게 생기더라고. 리모와. 여기 어, 뭐야? 야, 여기 에어컨 오. <laughs> 나는 이 가게도 <laughs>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물건들이 약간은 좀 좋은 편, 퀄리티는 좋은 편거든요. 하는, 어우, 어? 이거 옛날에 안 나오는데 최근에서 나오는 제품이야, 여러분. 오, 진짜 진짜 실제로 제가 본 적 있거든요. 아, 이거는 오백오십만 동. 이거는 이뻐요. 이거는 진짜 이뻐요, 이 디자인은. 와우. 여기 남자 루비통 전문거든요. 남자들이는 막 좋아할 것 같아요. 오, 디오. 와, 이쁘다. 우와. 이거는 육백만 동. 오, 이거 괜찮네. 오, 이거 남자, 딱 남자들이 좋아하는 백이다. 이거는 매장에서 사면은 한 삼백만 원인가? 이백오십만 원인가? 그 정도잖아요. 에어컨은 오 찾으면 돼요. 에어컨은 오 찾으면 돼요. 이렇게 구경 끝! 자, 궁금증은 됐습니까? 사이공 스퀘어는 이제는 다시 영업하니까 호치민 여행하면서 구경하셔도 됩니다. <laughs> 지금은 몇 시야? 지금은 여섯 시거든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은 문이 닫지 않아요. 아마 여기는 여덟 시까지는 상인들이는 영업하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호치민에 갈 때 음, 심심할 때 심심할 때 무조건 여기 와서 뭐 사고 뭐 그런 거는 아니더라도 심심할 때는 여기 와서 한 바퀴 돌고 사람도 구경하고 그거도 괜찮은 것 같아. 아까는 어? 영상 찍기 전에 솔직히 졸렸거든요. 사이공스퀘어는 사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많은 고민했는데 그래도 어, 큰 마음 먹고 가보니까 어, 그리고 상인들이는 막 그렇게는 까다롭게 봐주지 않아서 그래서 어느 정도가 영상을 찍고 이렇저럭도 하, 하고 그래서 좀 마음이 좀 녹네요. 아, 나는 사실 유튜브 하지만 근데 좀 쫄려요. 저는 사실 뭐 찍고 다니면은 막 걱정도 많고 무서운 것도 많, 많이 있어요. 저는 막 여러분은 저 보면은 아, 린 저기 가 거기 가 하는데 사실 나는 부끄러운 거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는 좀 아, 뭐 할 때는 좀 많이 부끄러운 편. 저는 지금 지하 타카시마야 지하 쪽에서 내리고 있거든요. 여기 지하에서 여자들이는 막 쇼핑하는 옷들이는 좀 많아요, 여러분. 여기도 관광객들이 그리고 이쁜 베트남 친구들이 여기도 많이 쇼핑은 가거든요. 굳이 사이공 스퀘어 아니, 안 가더라도 여기 로컬 브랜드 많이 팔아요. 어, 베트남에서 어디서 쇼핑하냐 어, 궁금하시는 분 여기서도 추천합니다. 여기서 베트남 로컬 브랜드 어, 많이 팔아요. 그래서 편하게 가격도 부담하지 않게 어, 살 수 있습니다. 여기 내리면 음식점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밥 먹어도 됩니다. 사실 맛있는 것도 많이 팔아요. 여기 이 층에서.
이런 것들이 어, 이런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는 여기 이 층에 가서 지하, 여기 지하 이 층거든요. 여기서 밥 먹고 아, 괜찮아. 여기 라멘도 팔지? 라멘? 오, 여기 타카시마야 지하 이 층거든요. 맛있는 거는 많이 파니까, 그리고 에어컨까지 빵빵해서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먹는 거 막 덥고 싫어하면은 다카시 백화점 안에서 이 층에 내려가서 맛있는 거는 선택해서 먹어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 거죠. 하일랜드 커피도 있지, 여러분? 여러분 좋아하는 하일랜드 커피 있습니다. 공차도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여기서 해결해야 되겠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은 뭐 보고 싶은지 댓글에 남, 남겨주시면 제가 어, 찾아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집에 갑니다, 여러분. 지금 퇴근 시간이라 그랩을 잡았는데 잘 잡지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랩 대신 B, 이렇게 B 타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그랩 말고 B 아니면은 센 에스엠 거의 세 가지 거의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나중에 그랩 잡을 때 못하면 이렇게 저처럼 B 이용해서 해보세요. 이거도 그랩처럼 어, 어플 통해서 오토바이 아저씨는 형님들이는 집 태워주는 거예요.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갔다 왔다 해요. 어, 어떤 날은 그랩보다 B가 더 비싸고 어떤 날은 B보다 그랩이 더 비싸. 근데 대부분 저는 그랩이 못 잡을 때 B 잡으면은 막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집에 가고 있습니다. 노란색. 음, 아, 집에 가서 쉬어야 되겠다.